아비로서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그러니까
아들 화이팅!
우리 봉석이 아버님. 네, 김도훈 배우 반갑습니다. 네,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아래쪽. 네, 강우 씨 준비됐나요? 이거죠. 자, 좋아요. 가봅시다. 그 상태로 잠깐 멈춰주셔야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그 상태로 중앙. 좋아요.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완벽해요. 네, 고윤정 배우 정말 라이징 스타죠. 네, 손인사를 하고 있는 고윤정 배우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히어로로서 우리 희수의 좀 시그니처 포즈가 있을까요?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laughs> 완벽해요. 왼쪽, 시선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김봉석 역을 맡은 이정하 배우가 무대 위로 나오고 있어요. 아, 멋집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영상에서 봤던 그분은 어디 갔나요? 이정하 배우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어떤 포즈든 가능합니다. 한번 능력치를 볼까요? 아하! <laughs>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정면. 정말 어려운 포즈를 택했는데요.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른쪽. 정말 지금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무빙에서 김봉석 역할을 맡은 이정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윤정 씨.
무빙에서 장희수 역할을 맡은 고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도훈 씨.
네, 안녕하세요. 무빙에서 이강훈 역할을 맡은 김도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한효주 씨와 우리 조인성 씨의 사랑스러운 아들이죠. 김봉석 역을 맡은 이정하 씨. 네, 유일하게 두 가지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엄마의 능력을 다시 할게요.
<laughs> 저 지금 순간적으로 녹화 방송인 줄 알았어요. 예, 다시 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엄마에게 물려받은 초인적인 오감 능력도 있고요.
네.
또 아빠한테 물려받은 비행 능력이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이제 무빙에서 두 가지의 능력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엄마한테 능력을 감춰야 된다는 가르침 하에 항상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조심성 있게 살아왔다가 희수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 능력을 숨기지 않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봉석이의 진가가 나타나니까요. 무빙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
아, 너무 잘했어요. 아, 지금 그 어머니 역을 맡은 효주 씨가 누구보다 기뻐하고 계시는데 지금 우리 이정하 배우가 조금은 긴장할 수 있잖아요. 효주 씨가 한 말씀 해주세요.
아들 화이팅!
우리 봉석이 아버님. 예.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비로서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그러니까 조금 어설프고 아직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어색합니다.
그렇죠. 이런 자리가 예.
네, 우리 모두 이 아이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이 친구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죄송합니다.
아, 정말 부성애가 느껴지는 예, 그런 부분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네, 저는 아빠 장주원의 딸 장희수고요. 아빠한테 재생이란 초능력을 물려받은 친구입니다. 희수도 본인이 이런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걸 어떠한 계기로 깨닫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면서 본인과 같이 남들과는 다른 능력을 가진 친구들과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또 당당할 수 있게 도와주는 씩씩한 캐릭터입니다.
지금 고윤정 씨가 말씀하실 때 우리 류승룡 씨가 너무나 흐뭇하게 아빠 미소로 따님 어땠나요?
네, 다행히 초능력만 물려받고 엄마를 닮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외탁이군요.
네, 외탁입니다.
예, 외탁.
천만다행입니다.
예.
네.
도훈이 화이팅!
여기는 서열이 어마어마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저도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자, 우리 김도훈 씨가 맡은 이강훈 캐릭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강훈이는요, 아버지 재만에게 괴력과 초인적인 스피드를 유전받았고요. 그리고 지금은 그 능력을 숨긴 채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학급에서 반장을 맡고 있습니다. 되게 겉으로는 어른스러운 친구지만 그런 이유가 어쩔 수 없는 가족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이고는 있는데 속은 다른 고등학생들하고 다를 바 없이 굉장히 여리고 순수한 친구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네.
네. 이정하 배우님, 감량만큼 힘든 게 증량이거든요, 사실. 어땠나요?
저는 힘들었다기보다는 일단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살이 찌면서 봉석이가 빨리 하루빨리 되고 싶었는데 그 모습이 점점 보이니까 즐겁게 찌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근데 이정하 배우뿐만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우리 류승룡 씨도 증량을 작품을 통해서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웠다. 네. 김성균 씨였나요? 증량?
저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네.
우리 이정하 배우만 네, 증량을. 자, 혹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이번에 많은 선배님들이랑 또 큰 작품을 함께하게 됐는데 어땠는지 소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도훈 배우부터 대답을 들어볼까요?
당연히 너무 영광이었고 정말 잘해야겠다는 부담감이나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되게 컸었어요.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 조금 걱정도 많고 긴장도 많이 됐는데 그때마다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또 감독님께서 항상 편하게 자연스럽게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잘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그런 부분들에 정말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윤정 씨는 어땠나요? 선배님들과 함께 연기하면서.
사실 부담이 컸던 것 같아요. 좀 민폐를 끼치면 안 되겠다 생각도 들고 내가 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편안하게 연기할 수 있는 분위기의 현장을 만들어주시고 또 선배님들한테 배우는 것도 참 많았고 사실 뭔가를 가르쳐주지 않으셔도 보고 느끼는 게 많아서 되게 많이 배우고 성장하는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정하 씨는요?
저는 가문의 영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전 어릴 때부터 선배님들의 연기를 보면서 자라왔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이제 같이 제가 자라서 선배님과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감격의 순간이고, 앞에 윤정 배우님과 도훈 배우님이 말했다시피 한편으로는 잘해야겠다는 욕심이 너무 커서 긴장 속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오히려 그런 걱정과는 다르게 선배님들께서 먼저 풀어주시고 잘 이끌어주셔서 편안하게 오로지 연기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또 많이 배웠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너무 부담이 되고 그래서 부담감 때문에 잘 체하고 잠도 못 자고 막 그랬었는데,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동이에서 제가 연인군이라는 아들이 있었고 제가 동이를 할 때 24살이었거든요.
아, 정말요?
근데 연인군이 10살이었고 시간을 따져보니까 제가 이만한 아들이 있을 만한 나이였어요.
네. 나이가 됐네요. 고스란히. 네.
그래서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잘하면 받아들여 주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좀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굉장히 최면을 많이 걸면서 노력을 많이 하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열심히 많이 준비했고 정말 많은 땀을 흘렸고 많은 열정을 쏟아부었으니까 그만큼 이쁘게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윤정 씨.
감독님, 작가님, 배우분들 또 스태프분들 모두 모두 고생 많이 한 작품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애정을 갖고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도훈 씨.
네, 무빙은 1화보다 2화가 더 재밌고 2화보다 3화가 더 재밌는 것 같은 그런 회를 거듭할수록 재밌는 드라마인 것 같은데요. 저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고 정말 촬영할 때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뜨겁게 촬영을 했던 현장이어서 그런 에너지들이 고스란히 시청자분들께도 잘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무빙의 주역분들 감사합니다. 이제.